직접 소송을 하는 것이 좋을까요? 아니면 변호사에게 의뢰를 하는 것이 좋을까요? 그 한 번의 선택으로 모든 결과가 달라지게 될 것입니다.
고려해도 안 될 때는 이성훈 TV. 선불 없는 무료 의뢰 이성훈 TV.
안녕하십니까? 돈을 받게 도와주는 돈도의 이성훈입니다. 이제 변호사를 선임하지 않고 인터넷을 통하여 나홀로 소송을 하시는 분들이 70% 이상을 차지하고 있죠. 하지만 변호사를 선임할 때보다는 당연히 생소한 법적 절차를 혼자서 하다 보니까 패소를 하는 확률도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나홀로 소송을 하는 것이 좋을지 아니면 변호사를 선임해서 법적 대응을 하는 것이 좋을지 한번 알아보시죠. 우선 인터넷을 통해서 나홀로 소송을 해도 큰 지장이 없는 경우입니다. 혼자서 소송을 하시는 분들의 대부분은 비싼 변호사 선임 비용 때문에 의뢰를 망설이게 되죠. 그건 당연한 겁니다. 특히 3천만 원 이하의 소액인 경우 증거가 확실하고 또 본인 스스로 소장 내용만 잘 정리할 수 있다면 이행공고 결정으로 바로 집행 권한을 획득할 수가 있겠죠. 또한 채무자에게 송달이 된 후에 이의만 없다면 변론기일, 즉 법원에 참석할 필요도 없이 바로 승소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변호사를 굳이 선임할 필요가 없이 혼자서 하는 것이 아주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보통의 대여금같이 증거가 확실하고 또 상대방 측에서 별다른 이의가 없는 경우는 상관이 없겠지만 단순히 비용만을 아끼겠다는 이유로 무작정 혼자서 소송을 진행하면 안 되는 경우도 많죠. 그 이유인즉슨 소송에 많은 경험이 없는 일반인들 같은 경우는 증거와 자료를 어떻게 수집하고 또한 소장 내용에 어떻게 배치를 해야 될지 몰라서 재판을 불필요하게 오래 끌고 갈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식으로 오랜 기간 소송을 하다 보면 이게 뭐하는 짓인가 하는 후회가 들기 마련이죠. 또한 긴 시간이 흘러 우여곡절 끝에 승소 판결문을 받는다고 할지라도 채무자가 재산을 다 빼돌려 버리는 등 채권 회수의 골든타임을 놓쳐버리기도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과연 내가 이 사건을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소송과 재판인지 또는 아닌지를 잘 판단하셔야겠죠. 예를 들어 의료분쟁, 건축 관련 소송, 상속 분쟁, 또 입증이 어려운 손해배상 등 일반인은 감당이 안 되는, 즉 전문적이고 또 많은 경험이 필요한 소송 사건도 있을 것입니다. 소송은 정말 시간과 노력과의 싸움이죠. 또 그 결과가 판결로 나오는 것이죠. 자신이 직접 소송을 한다면 법원에서 요구하는 보정 처리를 기한 내에 잘할 수 있을지, 그리고 시간을 빼서 변론기일 등에 참석을 할 수 있을지도 분명히 생각을 해봐야 합니다. 그리고 재판 과정에서 판사님이 성명준비명령, 문서 제출, 사실조회 등을 요구했을 때 능동적으로 처리할 수 있는 법률적인 지식이 있는지도 문제가 되겠죠. 자, 그래서 어려운 문제가 있을 때는 자기 사건에 맞는 좋은 변호사님에게 상담을 받고 또 의뢰를 하는 것도 저는 현명한 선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대통령, 아니 재판으로 밥을 먹고 사는 판사, 그리고 변호사 출신 정치인도 자기한테 들어온 소송은 자신이 혼자 하는 일은 잘 없죠. 과연 법을 몰라서일까요? 당연히 아니겠죠. 복잡한 소송 같은 경우 소송 절차가 번거롭기도 하고 또 바쁜 일과 속에서 법원에 직접 출석을 해야 하는 등 본인 스스로가 신경 써야 될 부분이 너무나도 많다는 것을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다면 과연 내 사건과 맞는 좋은 변호사는 어떤 변호사일까요? 가장 중요한 첫 번째는 좋은 변호사는 의뢰인이 직접 만들기도 한다는 겁니다. 보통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는 당연히 인터넷도 찾아보고 또 주변 사람들에게 물어보기도 하죠. 그런데 인터넷을 보면 다양하고 또 좋은 정보도 많지만 반대로 잘못된 법률 지식과 무책임한 답변도 정말 많다는 겁니다. 그런데 어느 정도 어설프게 알고 있는 내용으로 스스로 결론을 내려놓고 변호사를 만나서 면담을 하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다는 거죠. 예를 들면 변호사에게 이러저러한 내용으로 고소가 가능한지 또는 죄가 성립이 되는지 하면서 질문을 해놓고 만약 변호사가 조금이라도 부정적인 답변을 하면 아니 인터넷을 보니까 가능하다고 하던데요 하면서 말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애초에 답을 정해놨으면 굳이 조언이나 자문을 구할 필요가 있을까요? 자, 그래서 변호사를 만날 때는 그 사건에 대한 증거와 자료를 전부 챙겨서 많은 법률 정보도 얻고 또 열린 마음으로 소통을 하겠다는 자세로 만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도 본인이 전문적으로 하는 일에 누가 이렇다 저렇다 이래라 저래라 간섭하고 또 결론을 내려놓고 얘기한다면 기분이 나쁘겠죠. 변호사분들도 똑같습니다. 처음부터 그런 식으로 감정이 상하면 의뢰를 한다고 하더라도 서로 끝까지 불편한 관계라고 하는 경우가 정말 많다는 겁니다. 두 번째로 자신의 사건에 맞는 전문 변호사를 선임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변호사라고 해서 세상의 모든 법을 다 알 수는 없겠죠. 자기 분야에 있어서 다수의 사건을 접해보고 전문 지식도 많은 변호사님이 사건의 핵심을 잘 파악하고 또 일사천리로 소송을 진행하기 때문에 승소 확률 또한 높을 것입니다. 참고로 괜히 주변 사람들에게 변호사 소개를 받지 마십시오. 소개를 해주는 사람이 소개비, 즉 뽀찌 같은 것을 받는 경우도 있고 또 소개받은 변호사가 해당 사건의 전문 변호사가 아닐 가능성도 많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온라인 변호사 추천 플랫폼인 노톡이나 대한변호사협회 등에서 검색을 해보십시오. 그럼 각 분야별로 자신의 사건에 맞는 변호사를 합리적인 가격에 추천을 해주기도 하니까 잘 알아보시고 상담을 받아보시면 되겠죠.
세 번째, 변호사는 무조건 직접 만나서 면담을 해보고 확신이 들면 선임을 하셔야 합니다. 일단 예약을 하고 상담을 하러 갈 때는 자신이 가지고 있는 모든 증거 자료와 또 상대방에 대한 최대한 많은 정보를 가지고 가셔야겠죠. 그리고 가능하다면 지금까지 일어난 일들과 과정, 또한 핵심 쟁점 사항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요약을 해서 적고 또한 궁금한 부분에 대해서는 질문을 할 수 있도록 메모를 해 가십시오. 그런데 간혹 사무장이나 직원이 응대를 하면서 상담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변호사의 직접 상담이 불가능하다면 상담을 종료하고 나오는 것이 좋습니다. 변호사가 직접 대면을 할 수도 없을 정도로 바쁘다면 여러분의 사건에 대해서 신경을 안 써줄 가능성이 아주 많다는 거죠. 네 번째는 본인과 소통 및 공감대가 형성되는 변호사가 자신과 가장 잘 맞는 변호사입니다. 그 사건에 대해서 가장 잘 알고 있는 것은 당연히 의뢰를 하시는 분이겠죠. 그렇다면 변호사는 의뢰인이 가지고 있는 모든 증거와 정보를 달라고 해서 소송에 잘 활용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능동적이고 또 부지런하게 의뢰인과 소통을 해야 하나의 정보라도 더 얻을 수 있을 것이고 바로 그것이 소송의 승패로 연결이 되겠죠. 그런데 만약 변호사가 권위적이고 또 불친절하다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의뢰인은 가지고 있던 증거나 자료를 주지도 못하고 또 자신의 약점이나 사소한 부분에 대해서 말하는 것도 불편할 것입니다. 그 결과 소송에서 안 좋은 결과가 나오게 되면 서로에게 책임을 묻는 불편한 상황이 발생하기도 하죠. 자, 그래서 좋은 변호사님들은 의뢰인분에게 우리는 한 배를 탄 사이니까 절대 불편함을 느끼지 말고 궁금한 점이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을 하라고 할 겁니다. 그리고 나도 물어볼 것이 있으면 연락을 하겠다고 하면서 그 사건의 진심과 열정을 보이는 변호사님들에게 의뢰를 하는 편이 가장 좋겠죠. 일반인들은 법, 그리고 어떤 문서를 보면 떨리고 막막할 뿐입니다. 그런데 의뢰인이 너무 모른다고 무시를 하거나 또 알아듣지 못해서 답답하다며 밑에 있는 사무장이나 직원에게 연락을 시키고 뒤로 빠져있는 변호사분들이 종종 있죠. 아니, 모르고 답답하기 때문에 의뢰를 하는 것인데 그렇게 응대를 한다는 것이 말이나 되겠습니까? 자, 마지막 다섯 번째는 변호사 선임 후에 의뢰인분들도 관심을 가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변호사를 돈 주고 선임했으니까 그냥 알아서 다 해주겠지 하면서 신경을 꺼두는 분들이 의외로 많죠. 분명 말씀을 드리지만 드라마나 영화에서처럼 변호사님들이 어디 소송 상대방의 집이나 사업장에 담치기를 해서 증거를 수집하고 이런 일은 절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변호사가 연락이 와서 어떤 증거와 정보가 더 필요하다고 하면 적극적으로 찾아보고 최대한 많은 정보를 전달해줘야 된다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법원에 들어가는 소장이 완성되면 보통 변호사님이 소장을 접수한다고 연락을 하고 또 의뢰인분에게 소장을 보내주는 것이 보통입니다. 그럼 받아보고 쭉 한번 읽어보십시오. 소장의 내용을 검토하면서 각종 법률과 판례 인용 그리고 증거의 배치 등이 일목요연하게 잘 되어 있는지도 보면서 관심을 가져야겠죠. 그리고 사건 번호를 받아서 내 사건이 잘 진행되고 있는지도 한 번씩 체크를 하고 또 궁금한 사항이나 또 추가로 요구할 부분이 있으면 변호사님에게 꼭 연락을 해야 됩니다. 변호사는 법정에서 여러분을 대신해서 싸우는 사령관입니다. 그 사건이 내 인생에 있어서 큰 영향을 줄 수 있는 것이라면 정말 변호사는 내 인생의 동반자를 만나는 것처럼 신중해야 되겠죠. 이제 변호사 3만 명 시대입니다. 법원을 찾는 민원인의 상당수가 변호사 사무실에 의뢰를 하는 것이 비싸기도 하고 또 불친절하다며 얘기를 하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렇다 보니 변호사 사무실에 의뢰를 해놓고도 법원에 가서 서류를 복사해가는 경우가 종종 있다고 하죠. 그 이유가 변호사를 믿을 수가 없고 재판 진행 상황을 가르쳐주지 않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위와 같은 이유로 나홀로 소송을 하는 분들이 늘어만 가는 거겠죠. 하지만 어쩔 수 없이 많은 사람들의 잃어버린 권리와 피해를 복구해주기 위해 꼭 필요한 것도 변호사님들이겠죠. 그럼 온라인 광고나 또 인공지능 뭐 때문에 고객 유치가 힘들다면서 투덜대는 것이 아닌 법률 서비스의 문턱을 낮추고 또 질을 높이는 시도가 필요할 것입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살짝 넘어져서 까지고 상처가 났을 때는 밴드 하나 살짝 바르면 스스로 치유가 되죠. 자, 하지만 크게 다치면 병원을 가게 되고 또 의사가 수술을 하는 것처럼 많은 사람들이 억울하고 또 큰 일을 당했을 때는 본인 스스로가 아닌 당연히 변호사를 찾아가는 문화가 되었으면 합니다. 이상 돈을 받게 도와주는 돈도의 이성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